자, 그러면 CodePen의 왼쪽에 코드 패널을 보시면 지금 이 컨테이너라는 클래스를 가진 요소에 display flex가 이렇게 잘 부여가 되어져 있는 상태이고, justify content를 통해서 수평 정렬, align items를 통해서 수직 정렬을 했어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배운 이 flex와 관련된 속성들이 전부 다 어디에 들어있어요? 이 컨테이너라는 모든 아이템의 부모 요소인 flex container 요소에 다 부여가 되어져 있는 상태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flex, 즉 정렬을 할 때는 대부분 이 컨테이너 부분에다가 이제 속성을 추가해서 관리해주면 되기는 하는데, 자, 지금부터 배울 거는 전부 다 컨테이너가 아닌 flex 아이템들, 즉 실제로 아이템이라는 클래스를 가진 요소에 부여해주는 속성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한번 예시를 만들어 볼까요? 자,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아이템 부분에다가 flex grow라는 값을 쓸 수가 있어요. 자, 이 flex grow는 역시 우리가 바로 살펴보겠지만 이 각각의 일, 이, 삼 번의 아이템이 얼마나 늘어나는 비율을 가질 것인지 숫자로 비율을 명시할 수가 있겠고요. 자, 기본값은 영인데요. 자, 이것을 일로 바꿔주게 되면 이렇게 요소의 주축의 너비가, 즉 수평의 너비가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제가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새로운 선택자를 좀 추가해 보려고 하는데요. 컨테이너의 아이템 부분에다가 nth child를 추가를 하고 숫자를 삼을 넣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아이템에 해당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다가는 flex grow를 숫자 일이 아니고 숫자 이로 한번 넣어 볼게요. 자, 그러면 뭔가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아이템이 정확하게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고 일 대 일 대 이의 비율도 좀 아닌 것 같은데, 자, 요것을 어떻게 정확하게 비율을 정리할 수 있냐면 역시 뒤에서 배우겠지만 flex basis라는 속성이 있고 여기서 값으로 영을 입력하게 되시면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첫 번째 아이템과 두 번째 아이템은 비율이 일이고 세 번째 아이템은 비율이 일이 두 개 있는 이만큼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아이템에다가 비율을 일씩 넣는데 세 번째 아이템은 그 일을 이로 덮어쓰기를 한 거죠. 갱신을 한 거죠. 그래서 일 대 일 대 이의 가로 너비 비율로 이렇게 아이템들의 너비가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서서는 모두 이 flex 컨테이너에 부여하는 여러 가지 속성들에 대해서 살펴봤었는데요. 자, 이번 시간부터는 이 flex 컨테이너의 자식 요소들인 각각의 아이템에 부여해주는 flex grow나 flex basis 같은 속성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다시 피피티로 넘어와서 살펴보실 첫 번째 속성은 order라는 속성입니다. 자, 이 order는요, flex 아이템에 정렬되는 순서를 지정해 줄 수가 있는데요. 자, 기본값은 뭐예요? 숫자 영이죠. 별도의 순서는 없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자, 그리고 숫자를 입력할 수가 있는데 숫자의 크기가 작을수록 순서가 먼저, 즉 순서가 우선해서 앞에 정렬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어떤 개념인지 바로 그림을 살펴보죠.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flex container에서 아이템을 수평 정렬하게 되면 이렇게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A, B, C, D, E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요소가 쌓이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쌓여져 있는 기본적인 순서를 우리가 이 order라는 속성을 통해서 임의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이 order라는 속성의 기본값이 뭐예요? 영이었잖아요. 자, 그러니까 모든 flex 아이템들은 order가 값이 영인 상태예요. 이렇게 영인 상태인데, 자, 두 번째 그림 보시면 이 세 번째 C라는 아이템 부분에다가 제가 오더의 값을 마이너스 일을 넣었어요. 자, 그러면 영보다 더 작은 값이죠. 그리고 우리가 앞서서 숫자가 더 작을수록 더 우선해서 먼저 정렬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이 C라는 요소는 오더의 숫자가 가장 작고 그래서 이 정렬 순서에서 가장 앞에 이렇게 정렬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A와 D 부분에는 별도로 오더 값을 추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는 영, 여기도 영이죠. 그리고 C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그 다음에 알파벳 E를 보시면 오더 값이 지금 숫자 이예요. 그러면 여기가 이고 이는 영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일, 영보다 더 순서가 밀려서 만들어지는 것이고, 알파벳 B 부분은 오더의 값이 십칠이니까 가장 숫자가 커서 정렬 순서에서 가장 뒤로 밀리는 그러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별거 아니죠. 자, 여기서 기억해 둘 부분은 숫자가 작을수록 앞에 정렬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 order라는 속성의 장점은 여러분들이 html 구조를 바꾸지 않고도 화면에 출력되는 요소의 순서를 그때그때 다르게 만들어줄 수가 있는 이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 살펴볼 속성은요, flex grow라는 속성이에요. 그래서 이 flex grow는 우리가 CodePen에서 살펴봤다시피 요소가 증가하는 어떤 비율을 설정해 주는 건데요. 자, 기본값이 뭐예요? 자, 영이잖아요. 그래서 증가하는 비율이 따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소를 가로 백에 세로 백짜리 정사각형으로 만들었을 때 컨테이너가 아무리 커도 요소가 좌우로, 즉 주축으로 수평으로 늘어나지 않죠. 자, 근데 이 기본값인 영을 일이라던가 이라던가 다른 숫자로 만들어주면 증가하는 비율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 그때부터는 이제 다른 아이템들의 비율에 맞게 기본적인 아이템 크기가 있어도 늘어나는 것을 실제로 확인하셨잖아요. 자, 그래서 이 flex grow는 flex 아이템의 증가 너비 비율이라는 개념이 되겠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림을 볼게요. 자, 일단 flex container가 화면에 위에서부터 아래로 세 개 보여요. 자, 그 중에서 첫 번째 컨테이너를 보시면 아이템이 A, B, C 세 개가 있죠. 자, 이 친구들에게는 예를 들면 뭐 가로가 백이고 세로가 백입니다. 이렇게 이제 명시가 되어져 있을 것이고, 별도의 flex grow 값이 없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처음에 배웠던 그러한 개념으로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수평 정렬이 잘 된 상태로 출력이 됐는데요. 자, 두 번째 그림을 보시면 이 A, B, C 아이템 중에 첫 번째 A라는 아이템 부분에다가 flex grow를 일을 넣었어요. 그러면 증가 비율이 일이고 나머지 B와 C는 따로 flex grow가 없기 때문에 증가 비율이 기본값인 영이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자, 일단 첫 번째 그림 보시면 A, B, C라는 각각의 요소가 있고 이 컨테이너 내부에 수평에 에이비씨가 차지하고 있는 공간을 제외하고 나머지 비어있는 공간이 있잖아요. 자, 이 비어있는 공간을 채우기 위해서 그 나머지 공간을 각각의 아이템이 몇의 비율로 채워나갈 것이냐를 결정하는 건데, 지금 B와 C 같은 나머지 아이템들은 증가 비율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이 A라는 요소는 증가 비율이 혼자 이렇게 값이 있는 상태가 됐죠. 숫자 일로요. 그러니까 지금 위쪽에 보이는 빈 공간을 이 A라는 요소가 모두 채우고 그 나머지 공간을 이제 B라는 요소와 C라는 요소가 채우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세 번째 그림을 볼까요? 자, 역시 동일하게 에이비씨라는 요소가 있는데 그 요소 중에 B라는 요소에는 flex grow가 이고 C라는 요소에는 flex grow가 일이죠. 자, 그리고 A에는 따로 flex grow가 없으니까 기본값이 영이고 증가 비율이 사실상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A라는 요소가 차지하고 있는 영역이 있고 그 외에 나머지 영역을 B라는 요소와 C라는 요소가 이 대 일 비율로 나눠서 차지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확하게 지금 이 C라는 요소의 가로 너비의 두 배에 해당하는 영역을 이 B라는 요소가 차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증가 너비 그다지 어렵지 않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flex item의 감소 너비에 대한 비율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해당 속성은 flex shrink입니다. 자, 이 shrink 같은 경우에는 flex grow랑 다르게 기본값이 영이 아니고 숫자 일입니다. 그래서 요소의 크기가 원래 가지고 있던 기본적인 크기보다 작아지려고 할 때 그때 감소 너비가 적용되기 시작하는데 값이 일이기 때문에 실제로 요소가 줄어들 수 있는 구조가 돼요. 자, 그런 그림을 우리가 앞서서 살펴본 적이 있고요. 자, 넘어가서 보시면 기억이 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외에 여러분들이 숫자 일이라는 기본값을 제외하고 숫자 영도 입력할 수 있고 숫자 이도 입력할 수 있고 이제 나머지 숫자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감소 너비 비율을 숫자 영으로 입력하시면 감소 너비가 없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러면 어떤 화면이 출력될 수 있는지 역시 그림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역시 화면을 보시면 세 개의 flex 컨테이너가 보여요. 파란색 박스로요. 자, 거기에 이제 오렌지색 박스로 세 개의 아이템이 가로가 백이고 세로가 백인 상태라고 가정하고 한번 그림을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에이비씨라는 각각의 오렌지색의 아이템들은 정사각형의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컨테이너 부분에 지금 오른쪽에 수평축의 공간이 조금 남네요. 자, 그러니까 충분히 A와 B와 C의 요소가 컨테이너 내에서 정상적인 크기를 가질 수 있는 구조인데, 예를 들어서 컨테이너의 크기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점점점 줄다가 두 번째 그림처럼 이렇게 줄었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의 아이템이 들어있을 컨테이너의 가로 너비가 좁아지면서 요소들이 어떻게 돼요? 주축의 가로 너비가 줄어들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제 정사각형이 아니고 점점점 찌그러지고 있어요. 자, 우리가 앞선 flex 컨테이너의 예제에서 따로 줄바꿈 처리를 해주지 않으면 공간이 모자랄 때 요소가 이렇게 점점점 줄어든다라고 살펴봤었잖아요. 자, 그것이 근본적인 이유는 이 각각의 아이템에는 기본적으로 이 flex shrink 값이 숫자 일로 지정이 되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flex shrink의 기본값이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각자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지금 컨테이너가 줄어든 너비만큼을 서로 점점점 줄여서 같이 줄어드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이러한 현상을 여러분들이 좀 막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이 각각의 아이템에 기본적으로 부여되어져 있는 flex shrink 값인 숫자 이를 기본값이었죠. 제거하고 감소 너비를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숫자 영을 부여하시면 컨테이너가 줄어서 각각의 아이템이 차지할 수 있는 공간이 없더라도 그 아이템들의 실제 너비만큼 크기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flex 개념을 사용해서 수평 정렬을 하실 때 간간히 칸이 모자르면 요소들이 이제 찌그러지기 시작할 겁니다. 마치 두 번째 그림처럼요. 자, 그랬을 때 요소들이 찌그러지지 않기를 희망하시면 각각의 아이템들 부분에다가 flex shrink를 기본값인 숫자 일이 아닌 숫자 영으로 부여해 주시면 깔끔하게 해당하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flex basis에 대해서도 살펴볼 건데요. 자, 설명을 보시면 flex 아이템에 공간을 배분하기 전에 기본적인 너비라고 되어져 있어요. 자, 이게 무슨 의미인지 그림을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것 같고요. 자, 기본값은 auto로 선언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 auto라는 값의 의미를 보시면 요소의 content 너비다. 요소가 가지고 있는 어떤 내용의 너비가 이 flex basis의 기본값인 거고요. 그 너비라는 것은 요소가 가지고 있는 내용이 뭔가에 따라서 다를 수 있죠. 자, 그리고 그 외에는 여러분들이 별도의 단위를 명시를 해서 기본 너비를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기본값이 auto이고 그 auto는 요소의 내용 너비를 의미한다는 거 기억하신 상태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그림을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good이라는 단어가 써져 있고 A라는 단어가 써져 있고 Hello World라는 단어가 써져 있는 각각의 오렌지색의 아이템이 세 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수평 정렬되어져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세히 보시면 글자가 시작하는 부분과 끝나는 부분에 이렇게 점선이 표시가 되어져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요소에 들어있는 이 글자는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그 해당하는 요소의 내용이라고 부르죠. 영어로 content라고 부르잖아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요소는 이 good이라는 text content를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자, 그랬을 때 이 flex basis의 기본값은 auto고요. 이 auto는 이렇게 명시를 하거나 혹은 명시를 하지 않은 것과 동일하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첫 번째와 두 번째 아이템에는 flex grow가 일로, 세 번째 아이템에는 flex grow가 이로 설정이 되어져 있고 flex grow는 증가 너비죠. 커지는 너비예요. 그래서 이 flex basis, 즉 요소의 기본 너비는 각각의 요소가 가지고 있는 글자만큼의 가로 영역이고, 세 번째 아이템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빗금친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영역을 이제 일 대 일 대 이의 비율로 나눠서 가지는 개념이 지금 현재 그림의 구조예요. 그래서 지금 빗금친 요 영역은 뭐다? 요소의 공간 배분하기 전에 기본 너비고, 기본값인 auto는 그 안에 들어있는 content의 너비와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flex grow를 이렇게 일 대 일 대 이로 설정을 해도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것처럼 실제로 요소 전체의 너비는 일 대 일 대 이의 크기가 안 되는 거예요. 왜냐? 그 안에 어떠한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flex basis를 지정하지 않으면 기본값이 auto기 때문에 그 내용에 영향을 받는다. 자, 그러면 깔끔하게 그냥 안에 내용 상관없고 계산하기 복잡하니까 요소 전체의 너비를 그냥 일 대 일 대 이로 맞춰주세요 라고 하고 싶으시면 일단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당연하게도 이제 flex grow를 일 대 일 대 이로 설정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flex basis의 기본값인 auto를 기본값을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선언하는 숫자 영으로 이렇게 이제 명시를 해주시게 되면 기본 너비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 너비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증가 너비를 통해서 일 대 일 대 이의 비율로 요소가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훨씬 더 깔끔하게 계산하기가 좋죠. 그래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예제에서 flex basis를 이렇게 각각 영으로 설정했던 거예요. 그래야지 이제 요소의 가로 너비가 시각적으로 실제 비율에 맞게 나오게 되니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더 복잡하긴 하지만 이 flex basis가 가지고 있는 역할을 조금 더 확장해서 한번 이해해 볼 건데요. 자, 아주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자, 일단 내용을 보시면 첫 번째 아이템과 두 번째 아이템은 flex grow가 일이고요. 역시 세 번째 아이템은 flex grow가 이입니다. 그래서 일 대 일 대 이의 비율인데 그림을 보시면 전체 너비가 아니고 일부 너비만 비율에 맞게 출력이 되죠. 자, 그랬을 때 flex basis, 즉 기본 너비를 우리는 백 픽셀로 선언을 해놨기 때문에 그 기본 너비는 지금 제가 빗금치는 요 부분의 영역의 너비이고 그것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아이템이 모두 다 같은 상태이고요. 그 빗금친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영역을 이제 일 대 일 대 이의 비율로 서로 나눠서 사용하는 개념이다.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시각적으로 일 대 일 대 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역시 조금 더 복잡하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flex basis를 숫자 영으로 이제 맞춰놓고 이제 grow에 맞게 이제 비율로 출력하는 그러한 구조들을 많이 만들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 간단하게 질문하고 답변하는 시간을 통해서 이제 복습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 display flex가 지정된 요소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죠? flex container라고 부르죠. 자, 그렇게 flex container의 자식 요소는 또 뭐라고 불러요? flex 뭐뭐뭐라고 부릅니다 라고 되어져 있는데 그 뭐뭐뭐, 즉 여기서 이제 물음표 부분에 들어갈 용어는 뭡니까? flex는 크게 두 가지 개념으로 나뉘더라. 첫 번째는 flex container고 하나는 flex items죠. 그래서 정답은 flex items의 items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flex container라는 것이 있고 그것의 주축인 main axis를 지정해주는 속성은 뭔가요? 정답은 flex direction이라는 속성이죠. 그래서 기본값이 뭐였어요? row이고 이 row는 한글로 행이고 행은 기본적으로 수평을 의미하죠. 그래서 우리가 따로 이 flex direction을 명시하지 않아도 flex container 안에서는 수평 정렬이 되는 구조예요.
자, 다음 질문입니다. 자, flex wrap이라는 속성의 기본값은 뭐였어요? 자, flex wrap은 요소를 묶음 처리를 할 것인지 그렇지 않을 것인지를 지정하는데 기본적인 내용은 묶음 처리를 하지 않아서 줄바꿈 되지 않는 것이었기 때문에 기본값은 no wrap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 묶음 처리해서 줄바꿈 되게 만들려면 어떤 값을 입력해요? wrap이라는 값을 입력하시면 되죠. 자, 다음 질문입니다. 자, 교차축 cross axis에 여러 줄이 아니고 한 줄에 대한 정렬을 위해서 사용하는 속성이 뭐니에요? 자, 기억나세요? 자, 여러 줄은 align content라는 속성을 사용했었고 한 줄은 align items라는 속성을 사용하죠. 자, 그랬을 때 여러 줄의 경우가 조건이 훨씬 까다롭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 교차축에 해당하는 수직 정렬은 align items를 사용하시면 된다. 이렇게 이제 배웠어요. 자, 다음 질문입니다. flex container의 자식 요소를 우리는 이제 flex items라고 부르고 그 각각의 flex item의 증가 너비를 지정해주는 속성은 뭐였어요? 바로 flex grow라는 속성이었죠. 그래서 일 대 일 대 이의 비율로 각각의 아이템의 증가 너비를 관리할 수도 있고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동일하게 증가 너비를 관리할 수도 있었죠. 자, 그러면 이 flex grow의 기본값은 뭐였어요? 기본적으로 요소의 너비가 증가하지 않는 것이 기본값이었잖아요. 그래서 기본값은 숫자 영이었습니다. 그래서 flex item은 기본적으로 주축의 너비, 즉 수평의 너비가 증가하려는 비율이 없다가 기본값이에요. 자, 다음 문제. flex shrink라는 속성의 기본값은 뭐였어요? 자, flex shrink는 flex item의 감소 너비의 비율을 지정해 주는 건데 우리가 아무것도 지정하지 않으면 flex container의 가로 너비가 작아지면서 요소가 찌그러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고 그것은 곧 각각의 flex item 부분에 감소하는 너비 비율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기본값은 숫자 영이 아니고 숫자 일입니다. 즉 감소 너비의 비율이 있는 상태가 기본값이에요.